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그 척추 운동에 대해서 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아는 분 중에서 연세가 지금 한 60대 정도 되신데, 그분이 과거에 어느 때 이제 허리 척추 질환으로 완전 거의 움직이도 못하시고 막 진짜 큰일이 난 적이 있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큰일 나가지고 막 병원 다니면서 막 물어보고 그랬는데 수술 받아야 된다, 뭐 의사라는 사람들이 이건 수술해야 된다, 큰 병원 가서 수술해야 된다 막 이러고 있었어요. 근데 수술이란 건 척추 그쪽 수술은 큰일 납니다. 잘못하면 그날로 신경 잘못 건드리면 불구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 수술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니고 거의 그거 하면 안 돼요. 그거 건드리면 안 되고, 이제 비슷한 거 시술이라고 얘기했는데 그거는 진짜 급하면 시술은 좀 받아도 되는데, 시술 근데 근본적인 치료는 운동밖에 없대요. 운동밖에. 그분이 그래서 딱 그때 수술을 안 받은 걸 다행으로 생각하고 지금은 운동을 꾸준히 하시고 그래가지고 지금 정상처럼 이렇게 다 생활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완전 불구자처럼 그렇게 고통받으신 때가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코어 근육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코어 근육. 이 코어 근육이 뭐냐면 그 척추 이렇게 보면은 척추 이렇게 보잖아요. 척추 보면은 이 척추 디스크가 뼈가 있고 척추가 이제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건 주변에 이렇게 코어 근육이 이렇게 붙어 있다는 거예요. 코어 근육. 이 척추 주변 근육을 코어 근육이라고 하는데, 여기 운동하는 여기 근육을 단련해주는 운동법이 따로 있다고 그래요. 그 뭐 헬스장, 피트니스 그런 가격 그 좀 막 몸 막 우락부락하게 하는 그런 운동하고 좀 틀리네요. 이거는 누워서 막 스트레칭 비슷하게 가볍게 하는 그런 운동인데, 그럼 여기에 이제 이 근육이 강화가 이쪽으로 힘, 이쪽으로 힘, 헬스장에서 아무리 운동해도 여기 허리 힘이 안 가요, 이쪽으로는. 그러니까 근육은 우락부락 나와도 여기는 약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근육 운동이 좋다고 합니다. 관절에는 여기 척추 관절이고 우리 무릎 관절 같은 데 있잖아요. 척추 이제 이 관절이라고 합니까? 이 연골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 우리 무릎 같은데 관절 나가면은 나이 들어서 그거 이제 인공관절하고 진짜 그 죽을 때까지 이제 그건 완전히 치료 못하죠. 그 큰일인데 관절을 평상시에 젊었을 때 잘 해야 되는데 그게 제일 좋은 게 근육을 강화해 주는 거죠. 그럼 근육이 관절로 가는 하중을 근육이 전담한다. 근육을 강화시켜주면 허벅지 운동 같은 그런 게 좋다고 그러죠. 이렇게 많이 심하게 막 헬스 선수같이 약간 안 하더라도 조금씩 이렇게 운동 앉았다 일어났다 운동을 조금씩 이렇게 평소에 좀 해주면 좋다는 것이죠. 근데 그 근육이 관절에는 근육 강화가 최고라는 것입니다. 이 척추 이쪽도 마찬가지로 주변 코어 근육을 강화해줘야 된다. 여기 척추 질환 이 근육을 강화해주면은 이 척추가 받는 압력을 이 근육이 이제 힘이 세지니까 이 받는 압력이 줄어든다는 것이죠. 관절에 받는 압력은 근육 강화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압력이 감소가 되고 염증 물질 아파서 막 요통 허리 아파서 막 얼마나 아프잖아요. 고통, 허리가 고통 아픈 사람 아는 사람만 압니다. 그 아프면, 허리 아프면은 왜 아프냐면 염증 물질이 이제 생기게 된 거예요. 이 문제가 생겨서 뭐 디스크가 나와 있다든가 막 염증 물질이 그래갖고 막 그게 이제 우리 뭐 멍들면 막 아프잖아요. 막 그런 거 같이 막 아픈 거예요. 염증 물질. 그러면 이거 허리 코어 근육 강화를 해주면은 이쪽으로 혈액이 공급이 된다는 거예요. 이 수축 이완 그런 운동이 되면서 그래서 나와 있던 디스크도 들어갈 수 있고 이 근육이 강화된 거, 이게 이것만이 그 완치의 그 근본적인 치료책이라는 거예요. 운동만이 이 척추 쪽은. 그래서 이 코어 근육 그 하면 혈액으로 주변으로 이 혈액이 공급이 된다는, 공급이 돼서 원활하게 흘러서 세포를 재생시키고, 세포 그 우리 혈액이 그렇게 자기 혈액이 제일 좋다는 거예요. 그 산소 공급시키고 그 세포 재생시키고 염증물을 없애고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코어 근육 강화하는 운동을 해줬는데 어떻게 했느냐, 이런 운동이 있다고 그래요. 땅바닥에다가 머리부터 이렇게 대고 무릎을 당기는 것이죠. 땅바닥에다 머리부터 이렇게 척추에 무리가 가지 않게 땅바닥에 눕는 거예요. 뭐 당기고 무릎을 당기는 걸 하고 또 이렇게 하면 힘이 들어간다는 코어 근육으로 누워서 한쪽 다리 옆으로 넘기고 땅바닥에 해가지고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를 왼손으로 이렇게 딱 잡고 있죠. 그리고 고개는 반대쪽 보고 이렇게 하면 이 허리 여기 코어 근육에 힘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 자세가 있고, 또 이것도 땅에 이제 허리를 이제 척추를 여기다 대고 일으켜서 이 부분 일으켜서 팔 펴고 상체를 드는 거예요. 무릎 쪽으로 팔 펴고 그러면 코어 근육에 힘이 들어간다는 거고. 그러니까 아플 때 이거 하면은 진짜 아플 때 저도 이거 아파서 해봤는데 시원해요. 시원한 아픈 그쪽에 그 힘이 그 막 쓰여지면서 그 스트레칭 되는 것 같이 막 시원해요. 이 부분 이렇게 딱 엎드려서 엎어져 가지고 한쪽 다리하고 이렇게 상체를 일으킨 거죠. 반대쪽 다리도 이렇게 들고 이렇게 일으킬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플랭크 운동이라고 하는데요. 플랭크 운동도 좋다고 합니다. 엎드려 뻗쳐 하는데 이게 팔꿈치를 땅에다 대고 발 이렇게 해서 일직선으로 만드는 거예요. 고개를 들어올리지 않고 고개를 아래를 보면서 일직선이 되게 해주는 겁니다. 이게 플랭크 운동이라는 거예요. 이제 이분이 한 이렇게 딱 땅을 보고 있죠. 이렇게 땅을 보고 팔꿈치 대고 이분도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척추를 반드시 이렇게 펴주, 이렇게 그러면 플랭크 운동이 척추에 이렇게 근육이 강화된다는 거예요. 주의할 거는 고개를 이렇게 들지 않고 반드시 해주는 게 중요하다. 고개를 들지 않고. 이게 이제 플랭크 운동이고요. 이 브릿지 운동이라고 했어요. 브릿지 운동. 척추를 강화해주는 브릿지 자세. 브릿지 자세 땅바닥에 누워가지고 이게 허리가 뜨지 않도록 단전에 힘을 주어서 편안하게 이렇게 쫙 펴서 눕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무릎을 이제 세우는 것이죠. 이렇게 팔꿈치, 무릎을 세우고 팔꿈치부터 손바닥까지 바닥을 누르고 골반 옆에 손을 이제 골반 옆에 두고 이렇게 만드는 거, 이 모양을 발바닥을. 그러니까 지금 이 양 발은 약간 어깨 넓이 정도로 벌리는 상태입니다. 벌린 상태에서 이제 쭉 허리를 들어 올리는 거예요. 발바닥을 허리를 올리면서 가슴부터 무릎까지 사선이 되도록, 이렇게 사선이 되도록 이렇게 허리를 들어 올렸어요. 근데 엉덩이에 힘을 주고 무릎이 벌어지거나 무릎 양발이 어깨 좀 넓이 정도로 됐잖아요. 그러면 무릎이 벌어지거나 무릎이 또 너무 붓거나 이러지 않도록 이렇게 반드시 하고 이제 한 발을 들어 올려야 되는데, 한 발을 들어 올리기 위해서 이 양발이 어깨 넓이 정도 벌린 거를 한쪽 발을 들어 올리려고 하면은 그 상태에서 들어 올리면은 이게 뚝 넘어져 버리죠. 이 양발이 그러니까 중앙으로 한쪽 발을 중앙으로 옮겨놓고 이제 들어 올리지 않는 발을 중앙으로 어깨 넓이 벌린 데서 중앙 쪽으로 옮겨놓고 발을 이제 한쪽 발을 들어 올린다는 거예요. 오른발 들어 올려. 그러면 이때 힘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척추 쪽에 힘이 들어가면서 또 반대쪽 다리도 이렇게 또 이렇게 들고 또 이렇게 들고 그러면서 코어 근육이 운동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쪽 발 들었던 발 내리고 내리고 이제 점점 여기 떠 있던 거를 목에서부터 이렇게 쭈르륵 땅에 닿도록 쭈르륵 땅에 닿도록 이렇게 다시 이렇게 쉬는 거죠. 이제 요렇게 하는 그 플랭크 브릿지 운동 이런 게 그 허리 좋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